자, 두 수 알파 베타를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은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곱하기 x 플러스 두 근의 곱은 영과 같아요. 네, 여기서 자, 주로 한 단계만 업그레이드하면 헷갈리는 사람이 있는데, 자, 알파 베타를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이 아니라 a다 로 바꾸면, 자, 결론이 어떻게 나냐면요, a의 x제곱 마이너스 알파 뿔 베타의 x 이렇게 됩니다. 그러니까 자, x제곱의 계수가 일일 때에다가 그냥 계수만 곱해 놓으면 돼요. 자, 이게 보기가 조금 그러니까 힘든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세요. a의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, 두 근의 합의 x 플러스 두 근의 곱은 영이다. 이렇게 생각하면 좀 편합니다. 자, 그러면 이 차 방정식은 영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라고 하면 일단은 알파 플 베타는 오, 알파 베타는 삼이요. 자, 그 다음에 문제에서 원하는 건 삼 마이너스 알파와 삼 마이너스 베타를 두 근으로 하고요. x제곱의 계수는 일인 이 차 방정식을 원하네요. 자, 일단 두 근에 뭐가 필요하냐면 합이요. 자, 두 근의 합은 삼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삼 마이너스 베타고요. 육 마이너스 알파 플 베타인데 일이네요. 자, 그 다음 두 근의 곱이요. 두 근의 곱, 곱은 삼 마이너스 알파, 삼 마이너스 베타인데 구, 아, 마이너스 삼의 알파 뿔 베타, 뿔 알파 베타. 자, 계산하면 뭐 나오겠죠? 뭐니? 구, 알파 뿔 베타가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삼, 마이너스 삼이요. 자, 그러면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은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, 합 x 플러스 두 근의 곱 는 영까지 써주면 되니까 x제곱 두 근의 합이 일이요. 마이너스 일 엑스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삼이요. 마이너스 삼는 영 이렇게 됩니다. 자, 방정식이니까 반드시 등식이어야 해요.